당장 다음 달부터 자동차 사고 시 보험으로 수리할 때 정품이 아닌 대체 부품으로만 수리할 수 있게 바뀌어. 숨겨진 진실 50초 안에 설명해줄게. 현 정부 기관인 금감원이 당장 다음 달부터 자동차 사고 때 정품 부품이 아닌 대체 부품으로 수리했을 때만 온전히 비용을 보전해줄 수 있게 바꿔서 논란이야. 대체 부품은 국산 정품도 아닐 뿐더러 대부분이 중국산 부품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어. 대체 부품이 정밀하거나 품질이 좋으면 그나마 다행일 텐데, 문제는 이 대체 부품을 인증해주는 기관과 그 절차가 투명하지 않아 업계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지 못하다는 점이야. 정부는 대체 부품으로 수리비가 낮아지면 보험사들이 고객들의 보험비를 낮춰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만, 이 역시 보험사의 자율에 사실상 맡겨놓은 터라 개인 보험비와 무관하다는 지적이 많아. 더 큰 문제는 나와 내 가족의 생명이 달린 게 자동차인데 내가 타는 자동차 회사에서 만든 부품을 우선적으로 사용하지 못한다는 건 소비자의 선택권을 앗아간다는 점이야. 도대체 정부가 대체 부품 제조사와 보험사 배만 불려주는 일을 왜 강행하는지 모르겠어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